안녕하세요. 지난번에 패션 스토리의 첫 번째 이야기는 패션 완판녀였고 지금까지도 워너비 패션의 주인공인 오드리 헵번의 패션 스토리였었는데요. 만들면서도 오드리 헵번의 특별한 패션 감각에 놀라고 지방시와의 조우에 감동을 받았었어요. 이번엔 영원한 스칼렛 오하라였던 비비안리의 패션 스토리를 알아보게 될 텐데요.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봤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비비안리의 그 표정과 스타일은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요. 특히 도도하게 치켜뜬 눈과 구불구불한 헤어스타일은 지금도 비비안리의 트레이드 마크죠. 인형처럼 예쁜 얼굴과 놀랍게 가는 허리, 유난히 윤기 있어 보이는 머리카락과 달리 그녀의 인생은 아름답지 않았어요. 오드리 헵번과 패션 스토리를 비교할 때 패션과 표현의 방향이 전혀 달랐지만 불행했던 사생활 부분에서는 두 사람이 많이 닮아 있어서 안타까웠어요. 그럼 도도하게 치켜뜬 눈과 앙다문 입술에 이 인형 같은 여배우의 패션 스토리와 인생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19인치 비비안리의 양귀비 드레스 스토리. 1913년 인도의 서벵골에서 태어난 비비안리는 사실 좋은 가정에서 고급지게 태어난 금수저였어요. 인도계 영국인이었던 그녀는 유복한 가정에서 외동딸로 태어나 승마나 기본 예절을 배우며 인도의 미션스쿨에 6세까지 다녔어요. 6세 이후부터는 영국의 미션스쿨을 다녔고 유럽을 유랑하는 아버지와 4년간 함께 여행하면서 프랑스어와 이태리어도 할 수 있게 되었죠. 1931년에 왕립연극학교를 다녔지만 13년 연상인 변호사 허버트 리홀만과 사랑에 빠져 모든 것을 포기하고 결혼하게 되죠. 하지만 1933년 무료한 일반인의 삶을 견디지 못하고 임신한 채 왕립연극학교로 복학했다고 하네요. 비비안리가 세계적인 배우가 된 작품은 단 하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였다는 것은 모두 아실 거예요. 여배우의 목이 뒤로 완전히 넘어가는 수많은 키스 장면 역시 유명한 장면 중 하나였는데요. 185cm인 남자 주인공 클라크 게이블과 161cm인 자그마한 비비안리가 발판 없이 키스할 수 있는 방법이 그것뿐이었기 때문이겠죠. 사실 이 영화의 흥행은 기획부터 이미 점쳐진 거였다는 걸 아시나요? 왜냐하면 원작 소설 자체가 미국 최고 히트 소설책이었기 때문이죠. 기자 출신 마가렛 미첼의 장편 소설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지금도 미국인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소설인데요. 이 소설의 첫 발표 때는 어땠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기자이며 여류 작가였던 마가렛 미첼은 이 작품을 쓰기만 했지 발표할 생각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1929년에 이미 탈고를 끝냈음에도 불구하고 원작자가 출판을 원치 않아서 가지고만 있었다는 이 소설은 우여곡절 끝에 1935년에 출판이 되었고 발표하자마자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1937년엔 퓰리처상을 수상했고 그런 원작의 인기에 힘입어 영화 기획이 되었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19인치 비비안리의 양귀비 드레스 스토리. 예상하시겠지만 이 영화의 여주인공이 처음부터 비비안리는 아니었어요.
폴렛 가더드로 거의 확정적이었는데 찰리 채플린과의 스캔들 문제가 걸림돌이었죠. 결국 최종적으로 미국에서는 거의 신인과 다름없었던 이 영국인 여배우가 여주인공으로 발탁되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퓰리처상을 받은 소설이 원작이었던 만큼 명장면과 명대사가 유난히 많았는데요. 그것에 비해 패션적인 부분에서는 그 시대적 배경에 따른 영화사 디자이너의 옷이어서 몇 가지 드레스 외에는 큰 이슈가 되지는 못했어요. 다만 어려운 형편에 새 드레스를 살 수가 없어 벨벳 커튼으로 멋진 옷을 만든다든지 끊어질 듯한 허리를 강조하기 위하여 하녀에게 허리를 조이게 하는 장면 등으로 그 시대의 패션에 관한 흐름을 보여주기는 했어요. 영화는 시대적 배경 때문에 허리를 꽉 조이고 밑을 부풀린 드레스를 입어야 했기 때문에 클래식한 패션을 이끌 수는 없었죠. 실제 비비안 리의 허리는 23인치였는데 영화상에서 꽉 조여서 19인치로 나왔다는 여담도 있고요. 물론 화려하고 예쁜 드레스는 만족할 만큼 많이 볼 수 있었지요. 미국에선 신인 배우라고 할 수 있었다. 영국 여배우 비비안 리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로 일약 스타가 되었는데 그럼 그 유명한 양귀비 드레스는 어떤 옷을 말하는 걸까요? 단 한 편의 영화로 아카데미 여우 주연상을 거머쥔 비비안 리가 아카데미 시상식 때 입었던 드레스를 말해요. 이 드레스는 당시 영화사의 의상 디자이너이기도 하지만 부티크의 디자이너였던 아이린 기븐스의 작품이었어요. 우리에겐 알려지지 않은 아이린 기븐스가 누군지 먼저 잠깐 볼게요. 본명은 아이린 렌츠 기븐스였는데 아이린으로 불렸죠. 그녀는 고전 할리우드 시기를 주름잡았던 가장 인정받는 의상 디자이너 중 한 명이었어요. 오빠인 세드릭 기븐스는 할리우드 영화 미술의 틀을 잡았던 인물로 아카데미 미술상을 두 번이나 수상했어요. 337편의 영화 미술을 담당했는데 그중 특히 오즈의 마법사가 기억에 남네요. 남매가 헐리우드 역사에 한 획을 그은 거죠. 아이린은 영화 의상 전문가뿐만 아니라 스타들을 위한 패션 디자이너이기도 했어요. 그녀의 옷은 많은 스타들의 애장품이었는데 특히 매니시 패션의 선두주자 마를레네 디트리히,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나무 클라크 게이블의 마지막 사랑 캐롤 롬바드, 조앤 크로퍼드, 진저 로저스, 리타 헤이워드 등의 드레스를 만들었어요. 1950년 은퇴할 때까지 수많은 영화 의상이 그녀의 손길을 지나갔는데요. 그중 특히 잉그리드 버그만 주연의 가스등과 캐럴 롬바드 주연의 스미스 부부가 흥행한 영화죠. 헐리우드와 연관 있는 사람들 중에는 불행한 사람들이 왜 그리 많은지 그 화려함 뒤에 감춰진 일그러진 모습이 많은데요. 아이린 기븐스 역시 불행한 사생활을 가지고 있었어요. 은퇴 후 영화 현장을 떠났지만 그녀의 삶은 더욱 황폐해져만 같아요. 남편 엘리엇의 심장병으로 항상 노심초사했고 병원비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힘들었죠. 패션쇼에 작품을 출품하기도 했지만 금전적 어려움은 끊이질 않았어요.
게다가 내연의 관계였던 당대의 스타 게리 쿠퍼가 1961년에 세상을 떠나면서 그녀의 심적 상실감은 더욱 컸어요. 1962년 11월 아이린은 세상과 단절하고 니커보커 호텔 1129호로 향했어요. 끊임없이 술을 마신 그녀는 방 창문으로 뛰어내려 겉모습만 화려했던 63년의 삶을 마감했다고 하네요. 그럼 다시 비비안리와 아이린 기븐스의 양귀비꽃 드레스로 돌아가 볼까요? 아카데미 즉 오스카 여우주연상을 두 번이나 받은 비비안리는 첫 번째 여우주연상 후보일 때 아이린의 양귀비 드레스를 입었어요. 지금 시각으로 보면 별다를 것 없는 그냥 예쁜 드레스지만 1930년대의 디자인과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면 획기적이죠. 획기적인 스타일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특징을 갖는데 비비안리의 양귀비 드레스 역시 지금 입어도 손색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비비안리는 누구보다 빛났고 그 이후에도 비비안리의 양귀비 드레스는 여러 사람들의 관심 패션이 되었어요. 흑백 시대였던 그때라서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데 컬러로 보면 어떨까요? 사실 이 원단은 붉은 양귀비꽃을 수놓은 프랑스산 실크 소재로 나풀거리는 쉬폰인데요. 포토샵으로 살려놓은 컬러 사진은 양귀비꽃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가지 사진 역시 정확하게 색감을 복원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목걸이는 그녀의 연인인 로렌스 올리비에가 선물한 반 클리프 앤 아펠의 아쿠아머린 펜던트 목걸이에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19인치 비비안리의 양귀비 드레스 스토리. 비비안리의 양귀비 드레스는 영화 속에서 힘든 자신의 처지를 숨기기 위해 벨벳 커튼과 커튼끈을 이용해 만든 드레스만큼이나 사람들에게 각인되었어요. 양귀비꽃으로 가득한 이 화려한 드레스는 영화 의상도 하지만 로스앤젤레스 윌셔가의 고급 백화점 블록스 윌셔에서 부티크를 운영했던 아이린 기븐스의 작품이었어요. 비비안리가 아이린의 옷을 처음 접한 건 1939년 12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개봉에 맞춰 감독인 데이비드 셀즈닉이 출연 여배우 모두에게 아이린의 의상을 선물하면서부터예요. 그럼 이 양귀비 드레스는 어떻게 비비안리가 입게 되었을까요? 비비안리가 처음 아이린의 옷을 입은 이후 비비안은 그녀의 부티크에서 자주 의상을 맞춰 입기 시작했는데요. 이 드레스는 1939년 9월 블록스 윌셔 백화점에서 열린 아이린의 패션쇼의 출품작으로 1940년 봄 컬렉션이었죠. 하늘하늘한 긴 쉬폰 드레스 위에 초록빛 줄기와 붉은 양귀비꽃들이 정말 불꽃이 폭발하듯 수놓아졌다니 비비안은 그 드레스를 보자마자 자신만을 위한 단 하나의 드레스라고 생각했죠. 특히 비비안은 꽃을 무척 좋아했다고 하는데 꽃만이 늘 불안정한 그녀의 정신세계에 안정감을 조금이라도 불어넣어 주었다고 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꼭! 쟁쟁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후보들이었던 베티 데이비스, 그레타 가르보, 그리어 가슨, 아이린 듄 등은 그 시대 관례대로 영화사 소속 의상 제작자인 코스튬 디자이너에게 시상식 드레스를 의뢰했어요. 하지만 비비안리는 부티크 출품작인 아이린의 의상을 시상식 의상으로 선택했고 이건 그 당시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발상이었어요. 사실 비비안리는 오드리 헵번보다 16살이나 많아요.
오드리 헵번 세대에도 여전히 영화사 의상 담당자들의 옷을 입었었는데 이 시대는 오죽했겠어요? 비비안리는 시상식장에 이 옷만 입고 온 게 아니에요. 아쿠아머린 펜던트에 장미향과 자스민 향이 어우러진 디자이너 장파투의 향수 조이를 뿌리고 왔다네요. 결국 단 한 번의 영화로 스타가 되고 또 단 한 번의 드레스 선택으로 비비안리는 패셔니스타로 기억되었어요. 비비안리의 평상시 복장은 그 당시의 클래식 복장인데요. 감각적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여배우 패션 느낌이 들어요. 비비안리에 대해서 영화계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비비안리는 타고난 미모가 워낙 탁월했지만 사실 미모 못지않게 연기력이 뛰어났고 연기에 대한 열망과 완벽주의가 있었어요. 유부녀였지만 이혼 전에 사랑하는 로렌스 올리비에와 동거를 시작했고 후에 이혼을 하고 결혼을 하기도 했어요. 두 사람의 결혼식에 그 유명한 캐서린 헵번이 부케를 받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뜨거운 사랑도 결국 이혼으로 끝났어요. 올리비에에 의하면 나이를 먹을수록 비비안리의 신경쇠약 행동이 강해지고 히스테리와 폭력까지 더해져 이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서로 영원히 사랑한다고 했지만 결국 이렇게 끝이 나버렸어요.
비비안리는 극심한 신경쇠약이 정신병이 될 정도로 심해지고 폐결핵까지 앓게 됨으로써 1967년 54세의 젊은 나이에 불행했던 삶을 마감했어요. 현재는 외동딸과 3명의 손주가 비비안 리의 혈연으로 남아있어요. 한 시대를 격렬하게 살아간 아름다운 비비안 리의 인생과 짧은 패션 스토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름답고 때론 격렬했지만 영화 속에서 완벽했던 비비안 리의 캐릭터에 박수를 보내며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